Hi, Sook's Family Kitchen입니다. 오늘은 매운 해물 우동 볶음을 한번 해서 맛있게 먹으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세요. 불을 끄고 일단 준비해 놓겠습니다. 아주 tiny한 매운 청양고추 3개, 파란 청양고추 2개 넣겠습니다. 그리고 맵지 않은 아사기 고추 1개 넣겠습니다. 자, 이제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반 식용유를 조금 듬뿍 넣고 마늘 다진 거 한 스푼 듬뿍, 제가 좋아하는 표고버섯 한 두 스푼 넣어줄게요. 한 한 스푼 정도.
맛있는 매운 해물 우동 볶음이 완성됐습니다. 재료만 있으면 아주 손쉽게 할 수 있는 귀한 Thanksgiving 때도 잘 어울리는 음식입니다. 맛있게 드세요.